안녕하세요. 뉴스타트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며칠 전에는 어, 미국의 대명절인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이었죠. 네, 가족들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은 어, 제가 늦가을의 제철 음식인 무청찌개를 하겠습니다. 아, 이 무청은 시래기라고 그러기도 하죠. 제가 어렸을 때 아주 어, 정말 어, 겨울 내내 많이 먹던 그런 무청인데요. 아, 이 시래기가 어, 옛날에는 좀 가난한 사람들의 음식이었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아, 아주 어, 웰빙 음식으로 아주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무청으로 어, 무청 비빔밥도 하고 또 무청찌개 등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음식에 활용을 해요. 왜냐하면 이 무청은 어, 섬유질이 풍부하고 또 이렇게 들깨, 오늘 어, 제가 들깨를 넣고 찌개를 할 텐데요. 들깨와 이렇게 어우러지면 너무 이렇게 맛있는 구수한 아주 토속적인 그런 한국 맛을 내는 그런 찌개예요. 그래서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어, 이 무청을 어, 제가 두 단을 샀어요. 아주 요즘은 어, 부드럽고 싱싱하고 또 맛도 좋고 또 가격도 싸요. 그래서 두 단을 제가 어, 사가지고 어, 끓는 물에 소금을 좀 넣고 어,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데쳐냈어요. 그래서 이, 어, 요즘 나오는 이 무청은 아주 연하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데친 무청 두 단, 그러니까 한, 어, 한, 한 삼, 삼, 사 인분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준비하시고요. 또, 어, 여기에 들어가는 다른 재료들은, 어, 들깨가 필요해요. 그래서 들깨를, 어, 이렇게 가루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어, 이렇게, 어, 가루를 이렇게 살, 살 때 보면 맛이 어떤 거는 좀 오래되어서 또 이렇게 산패가 돼가지고 맛을 또 제대로 못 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통들깨를 잘 사용합니다. 통들깨, 그러니까 껍질을 벗기지 않은 통들깨죠. 어, 통들깨가 한 반 컵 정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제가 집에서 만든 건강된장 두 큰술이 필요하고, 어, 그 다음에 마늘, 어, 조금, 그 다음에, 어, 파랑 양파, 어, 제가 집에서 키운 이, 어, 빨간 고추예요. 아주, 어, 그렇게 맵지도 않고, 어, 집에서 한 몇 포기를 심었더니 뭐 아주 꾸준하게 필요할 때마다 한두 개씩 따서 이렇게, 어, 음식에 넣는데 아주 이, 어, 식욕을 돋구고 좀 약간 칼칼한 맛을 내는 그런 고추예요. 그리고 이것은, 어, 채수인데요. 야채수라 그러죠. 표고버섯, 양파, 무, 다시마를 우려낸 물이에요. 이 물을, 어, 어, 제가 참 많이 사용하거든요. 여러 곳에, 심지어 김치 담는 데까지 이 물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큰 냄비에 한 물, 한, 물을 한 원 갤런 정도를 붓고 양파 한 두 개, 어, 표고버섯 한 열 개, 무 하나, 다시마 한 장 이래 해서 어, 이렇게 어, 달여놓고 냉장고에 넣고 제때제때 뭐 김치찌개라든지 된장찌개 아니면 순두부찌개, 뭐 오늘같이 이렇게 무청찌개 아니면 또 국수 같은 종류 할 때도 그렇고 아주 다양하게 아주 씁니다. 이 채수를 쓰면 어, 특별히 양, 조미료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소금만 가미해도 아주 그 담백한 아주 그런 깔끔한 맛을 어, 즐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어, 이 준비한 어, 이 무청을 이렇게 어, 이 무청은 너무 잘게 썰기보다는 제가 한 듬성듬성 한 두세 번 이렇게 잘랐어요. 그래서 이 어, 무청을 이 냄비에다 담고, 네, 냄비에, 냄비에 담고 이제 어, 여기 양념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들깨를 이렇게 깨끗이 씻은 들깨를 어, 믹서기에다 넣고, 네, 믹서기에 넣고 이 채수를 조금 부어요. 갈아질 정도로만 이제 채수를 좀 붓고, 채수는 한, 어, 세 컵 정도, 세 컵이나 네 컵 정도가 필요해요. 자, 그래서 이제 믹서기에 제가 갈게요. 네. 네, 이렇게, 어, 갈은 들깨를 여기다 이렇게 부어요. 네, 갈은 들깨를 여기다 붓고, 그 다음에, 어, 준비한 어니언을, 양파를 좀 이렇게, 어, 곱게 채를 썰어 주세요. 채를, 채를 이렇게 썰어 주시고, 여기에 또 마늘도 넣으시고, 마늘, 그 다음에 된장 이렇게 넣고 좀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이렇게, 어, 간이 배어들도록 이렇게, 어, 묻혀주세요. 이렇게 한두 시간 전에 이렇게 버무려서 양념이 배어들도록 해서 하셔도 되고요. 뭐 전날 해 놓으셨다가, 어, 이튿날 이렇게 찌개를 하셔도 되고 그런데, 자, 이렇게 버무려서, 자, 이렇게 버무려서 쪼물락쪼물락 이렇게 간이 배어들도록 이렇게, 어, 묻혀주시고, 자, 여기다 이제 불에 올릴게요. 네.
불에 올리고 난 다음에, 어, 여기 들깨가 이렇게 갈고 난 다음에 아주 많이 이렇게 성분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 남은 야채수를 다 붓고 한 번 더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거의, 어, 믹서기에 있는 이 들깨가 거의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자작하니 이렇게 붓고 이렇게 자작하니 붓, 국물이 좀 자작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푹 익혀주시면 돼요. 한, 어, 십오 분 정도 아마 익혀야 될 거예요. 그래서 끓기 시작하면 좀 미디움, 어, 불에다 놓고, 어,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더 이래 두면 아주 구수한 냄새가 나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어, 파랑 이, 어, 어, 고추를 넣고 풋고추를 넣고 이제, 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무청찌개가요, 아주 집안에 아주 구수한 냄새를 풍기면서 아주 이렇게 군침을 돌게 하네요. 네, 이렇게, 어, 네, 아주 잘 이렇게 부글부글 이렇게, 어, 끓고 있어요. 네, 이, 어, 오늘, 어, 제가 사용한 이 들깨는요, 참, 어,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음식이에요. 그래서 주로 생선에서 오메가쓰리를 많이 이렇게, 어, 섭취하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이 식물 속에도 아주 풍부한 오메가쓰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좀 즐겨 드시면 좋겠어요. 이 들깨는 생으로 드셔도 되죠. 어, 그리고 이, 어, 강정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나물 무침 요리에 아주 활용하시면 아주 좋아요. 자, 제가 이렇게 이제, 어, 찌개가 이제 거의 다 이렇게 됐는데 제가 뚜껑을 열어볼게요. 아, 아주 부글부글 아주 이렇게 구수한 냄새가 나요. 여기에 제가, 어, 파, 마지막에 파를 좀 넣고 이렇게 또, 어, 고추 썬 것을 좀 이렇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이렇게, 어, 먹음직스러운 아주, 어, 무청찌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잠깐만요. 네, 이따가 내어 보겠습니다. 아, 이 손잡이는, 어, 누가 이렇게 짜주신 건데요. 또 이렇게 또 서붓게 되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찌개가 아주 이렇게 맛있게 먹음직스러운 이런, 어, 무청 어, 들깨 찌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어, 드시고 싶으세요? 네, 저희 집 오늘 어, 시, 어, 점심 식사 메뉴인데요. 저희 남편이 지금 <laughs> 바깥에서 어, 들어왔다가 아주 서성거리고 있어요. 언제 밥을 주나 하고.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어, 이 찌개 하나만으로도 아주 한 끼 식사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강식 이 무청찌개를 오늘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어, 가정에서 여러분들 맛있게 해 드시고 건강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